이번엔 모듈 네 번째로서 면접관의 기본 스킬과 면접 유형별 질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관의 기본 스킬입니다. 면접관의 중요한 기본 스킬 중 하나가 관찰입니다. 관찰은 면접관이 얻을 수 있는 정보의 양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스킬입니다. 그럼 관찰 시 유의할 점들을 알아볼까요? 먼저 관찰은 면접관 스킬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며 최종 평가를 위한 첫 단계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면접이 진행되는 동안 지원자 행동의 모든 측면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떤 행동은 즉시 나타나는 반면 어떤 행동들은 발휘되는데 좀 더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에도 주의를 해야 합니다. 즉, 특정 행동에 대해 추적하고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이 필요해집니다. 구체적인 행동에 주목하고 관찰하되 동시에 그 배경과 맥락을 폭넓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면접위원으로서 관찰을 보다 잘 해보려고 한다면 지원자의 수행 목표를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지원자의 수행 목표에 대한 사전 이해는 지원자의 행동을 예측 가능하도록 하고요. 평가 역량에 대한 이해는 지원자가 보이는 수많은 반응 중 어느 것에 집중해야 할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면접관의 주요 기본 스킬 기록입니다. 면접에서는 기록된 내용에 근거하여 평가가 이루어지므로 기록은 아주 중요한 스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록은 인간 기억의 리스크를 보완하는 중요한 기능을 해주게 되는 것이죠. 그럼 기록 시 유의할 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원자의 말과 행동을 면접관 자신의 틀이나 기준으로 걸러내거나 판단하지 않은 채 보고들은 그대로 기록해야 합니다. 평가나 판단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관찰된 행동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만약 평가나 판단을 기록해야 할 때라면 반드시 그 근거가 되는 행동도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주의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기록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첫인상입니다. 이 첫인상에 의해 관찰과 기록이 좌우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현재 진행되는 과제에 집중하면서 관찰된 사실은 바로바로 짧게 기록해 둡니다. 면접위원이 기록을 할 때는 공개적으로 지원자의 말과 그리고 보고들은 내용을 그대로 기록해야 합니다. 지원자에게 기록 사실을 사전에 알리고 동의 혹은 양해를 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면접관은 특정 사실을 선택적 혹은 배타적으로 기록하지 않았는지 자기 검열도 해보아야 합니다.
면접관의 기본 스킬 세 번째는 역할 인식입니다. 면접관은 자신이 수행해야 할 다양한 역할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면접관에게 요구되는 역할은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과 면접관의 역할에 대한 이해입니다. 두 번째, 지원자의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행동 지표에 따른 평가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평가 결과를 논의하고 공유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결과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면접관의 역할은 공통 역할과 리더로서의 역할로 구분될 수 있는데요. 이를 면접 전, 면접 중, 면접 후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 전 단계입니다. 면접위원 모두는 지원자 확인 및 역량별 담당 면접관 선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지원자가 제출한 자료를 확인한 후 면접 과제와 질문 세트를 검토하고 숙지해야 합니다. 또한 평가 역량 및 평가 지표를 숙지해야 합니다. 이때 리더 역할을 맡은 면접위원은 지원자의 경험을 적절히 유도할 수 있는 추가 질문 및 면접 진행 노하우를 공유해야 하며, 타 면접관이 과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경우 설명을 제공하게 됩니다. 평가 역량 및 평가 지표에 대해 눈높이 조정을 위한 논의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면접 중 단계입니다. 면접위원들은 역량별로 담당 면접관이 면접을 진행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역량별 담당 면접관이 질문을 종료한 후에 다른 면접관이 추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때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데 충실해야 합니다. 리더 역할을 맡은 면접위원은 역량별 담당 면접관 질문 종료 후에 부족하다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 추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면접 과정에서 특이사항이 발생하게 되면 리더 역할을 맡은 면접위원은 면접 과정에 개입해야 합니다. 면접 후 단계입니다. 면접에 참여한 모든 면접위원들은 관찰하고 기록한 결과에 대해 공유하고 논의합니다. 공유된 정보를 참고하여 개별적으로 평정을 실시합니다. 이때 리더 역할을 맡은 면접위원은 면접관 회의를 주도하고 진행해야 하며 면접관별 평정 점수를 취합하고 때에 따라서는 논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면접관들의 질문에 대해 답변하고 평정에 대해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면접 유형별 질문 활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면접을 구조화된 면접과 비구조화된 면접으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조화된 면접이 비구조화된 면접에 비해 평가 타당도 및 공정성 면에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비구조화된 면접은 평가할 직무 능력, 질문이 사전에 설정되어 있지 않고 면접관이 자유로운 방식으로 진행하는 면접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 구조화된 면접은 사전에 평가하고자 하는 직무 능력, 질문, 절차, 평가 기준이 설정되어 있어서 이에 따라 면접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비구조화된 면접에서는 면접관은 자유롭게 질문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화된 면접에서는 정해진 질문과 평가 기준을 활용해야 합니다. 비구조화된 면접은 면접관의 재량에 따라 면접의 공정성 및 타당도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화된 면접은 평가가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타당도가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조화된 면접에는 경험 면접, 상황 면접, 발표 면접, 토론 면접 등이 있습니다. 면접 유형을 구술 면접과 시뮬레이션 면접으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구술 면접이란 질의응답을 통해 개인의 성격, 태도, 동기, 가치 등의 특성을 평가하는 방식이고요. 시뮬레이션 면접은 과제를 부여한 후 지원자들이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과 그 결과를 관찰하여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구술 면접에서는 면접위원이 해당 역량이 드러날 수 있는 적절한 시작 질문과 심층 질문을 실시하고 그 반응을 평가하게 됩니다. 시뮬레이션 면접에서는 면접위원이 평가하고자 하는 역량을 판단할 수 있도록 행동을 정확히 관찰, 기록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경험 면접과 상황 면접이 구술 면접의 대표적인 유형이 되겠습니다. 발표 면접, 토론 면접, 역할 연기, 서류안 기법 등이 시뮬레이션 면접에 해당합니다. 구술 면접은 개인의 다양한 인성과 능력을 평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시뮬레이션 면접은 개인의 능력 요소를 평가하는 데 적합합니다. 이제 면접 유형별로 질문 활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험 면접입니다. 사람들의 행동은 그 자신의 특성에 따라 일관되게 나타나며 이 특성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행동을 통해 미래의 행동을 타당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경험 면접은 이러한 사실에 기초하여 과거에 수행했던 내용들을 질문을 통해 확인하려고 합니다. 경험 면접의 초점은 인성, 기술, 지식, 능력을 포함한 역량 행동입니다. 상황을 구체화하여 그 상황에서 취한 조치 및 대응 방법, 접근 방법 등을 질문하게 됩니다.
경험 면접의 질문과 판단 기준 개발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평가 역량 및 행동 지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관찰의 차이와 판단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면접관의 오류를 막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평가 역량 및 행동 지표는 면접관의 질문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평가 역량 및 행동 지표에 기초하여 면접 주 질문과 추가 질문이 개발되어야 합니다. 면접관은 면접 주 질문을 확인하고 숙지해야 하며 추가 질문을 확인해 두어야 합니다. 면접 진행 간의 면접 주 질문을 통해 충분한 정보 탐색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면접관은 추가 질문을 확인하여 정보를 탐색해야 합니다. 면접 주 질문에 이어지는 심층 질문으로는 스타 기법이 많이 활용됩니다. 스타 기법을 활용함으로써 상황, 과제, 행동, 결과 등의 세부 내용에 대한 질문을 할 수 있게 되고 지원자를 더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스타의 S는 시츄에이션의 머리글자로서 행동이 발생했던 상황의 맥락을 질문하는 것입니다. 스타의 T는 task의 머리글자로서 그 상황에서 요구되었던 과제를 확인하려는 질문입니다. 스타의 A는 actions의 머리글자로서 문제를 해결했거나 문제 해결 접근 과정을 단계별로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려는 질문입니다. 스타의 R은 result의 머리글자로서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결과와 영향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지 또는 이후 활용 및 개선 방향에 대한 연계가 있었는지를 파악하려는 질문입니다. 이러한 추가 질문에 이어 지원자 응답의 진위 여부 혹은 faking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자극 질문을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팩트 기법입니다. 팩트 기법이란 지원자가 응답한 해당 경험에서 느낀 감정, 정서, 기분, 그리고 행위의 과정, 그 경험이 이루어졌었던 상황의 맥락을 구체화하고 그 과정에서 어떤 사고 과정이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해가는 질문 방법입니다. 이때 왜라는 질문 방식은 삼가해 주어야 하며 질문의 시제가 과거형이어야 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추가 질문 그리고 자극 질문에 대해서 활용하실 수 있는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원자 응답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요구하십시오.
두 번째, 무엇을 위하여 어떤 목적으로와 같이 이유를 탐색해 보십시오. 세 번째, 무엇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와 같이 과정을 세분화하도록 요구하십시오. 네 번째, 지원자의 응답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해 보는 겁니다. 추가 질문과 자극 질문은 지원자에게 심리적 불편감과 긴장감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음과 같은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먼저, 라포를 형성할 수 있는 질문을 먼저 하십시오. 질문의 형식은 사실을 확인하고 추론할 수 있는 개방형이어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직접 화법으로 질문하시고요. 한 번에 하나씩 질문해야 합니다. 질문의 순서는 전체적인 배경으로 시작하여 직무의 구체적인 부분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경험 면접에서는 과거의 기억이나 행동을 통해 역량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직무나 역량을 확인할 수 있는 구조화된 과거형의 질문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질문들은 개인의 활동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부적절한 질문 방식도 있습니다. 첫 번째, 따지거나 조사하는 듯한 압박 질문입니다. 답을 암시하거나 유도할 수 있는 폐쇄형 질문도 삼가해야 합니다. 질문의 구조가 복잡해서도 안 되겠고요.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질문을 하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하여 단계적으로 진행하는 질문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부터 시작하는 질문도 피하셔야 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묻는 면접이라는 점에서 미래에 대한 사고나 생각을 묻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면접관 본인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한 질문은 피하셔야 되겠죠. 사생활 침해, 가치 판단을 요구하는 질문도 피하십시오. 차별을 암시하는 질문도 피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상황 면접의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의 행동은 상황에 대한 인식과 행동 의도를 통해 잘 예측됩니다. 이러한 가정에 기반한 것이 상황 면접으로 주어진 상황에서의 지원자 판단, 그 판단의 이유, 그리고 행동 의도 등을 질문하는 것이 상황 면접입니다. 상황 면접의 질문은 상황 인식, 상황 판단, 상황 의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상황에 대한 인식, 판단, 의도를 확인하는 질문은 슬라이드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해 답변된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추가 질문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인식, 판단, 행동 의도의 이유, 근거, 목적을 파악하는 데 초점을 두고 추가 질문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제 시뮬레이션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면접이란 지원자가 장차 수행해야 할 실제 직무 상황 및 조건을 반영한 가상의 문제 상황을 제시하고 문제 해결 과정에서 노출되는 행동이나 반응, 응답 등을 관찰 기록하여 그 결과와 함께 종합적으로 지원자를 평가하도록 설계된 평가 도구입니다. 시뮬레이션 면접에서 다루어지는 시뮬레이션은 개인 과제와 집단 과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뮬레이션 면접 중 하나인 발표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면접은 지원자의 발표 내용을 듣고 질의응답을 통해 지원자의 역량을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인지능력과 직업기초 능력 등을 다루게 됩니다. 주어진 과제에 대해 발표자와 면접관 간의 상호작용을 관찰하는 면접이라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 과정에서 지원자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개진할 수 있도록 편안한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합니다. 면접관이 사용하는 질문은 심화 질문과 발표자의 의견에 반대하는 질문으로 구성됩니다. 이 과정에서 면접관은 상호작용의 촉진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심화 질문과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질문에 대해 어떻게 극복하고 해결해 가는지를 관찰하게 됩니다. 주로 다루어지는 과제를 보면 찬반형 과제, 분석형 과제, 아이디어 산출형 과제, 문제 해결형 과제가 있습니다. 또한 발표를 준비하는 방식과 관련돼서 단기 준비형, 장기 준비형으로 구분될 수도 있고요. 발표 방식에 따라서는 발표 자료를 활용하는 방식, 발표 자료를 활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면접의 두 번째 방식은 토론 면접입니다. 제시된 토론 주제에 대해 토의하는 과정에서 지원자의 역량뿐만 아니라 대인 간 상호작용을 관찰할 수 있는 평가 방식입니다. 지원자의 직무 능력과 인지 능력, 그리고 대인관계 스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토론 면접은 개인들 간 상호작용 및 집단 내 개인 행동을 관찰하려는 면접입니다. 따라서 대립과 갈등을 야기하고 이를 해결하는 방식이나 태도를 관찰하려는 장치가 숨겨져 있습니다. 토론 면접을 관찰할 때는 대화의 형식과 내용 두 가지 측면 모두에 주의해야 합니다. 말을 잘하는 능력은 물론 타인의 의견을 잘 경청해주는 능력도 중요시해야 합니다.
토론 면접의 목적에 따라서는 참여자들의 역할을 분류하는 방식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역할 있는 토론 면접을 실시할 수도 있고요. 특정인에게 리더 역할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리더 없이 진행되는 토론, 리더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토론이 진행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면접 혹은 면접관과 관련하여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계셔야 될 내용들을 탐색해 보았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이 이론적 측면을 고려한 접근이었다는 점에서 본 과정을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기술적 측면에서의 접근이 추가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면접 유형별 질문 활용과 관련하여 많은 면접평가 실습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여러분의 숙제로 남기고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